예비후보 김연, 이규희, 장기수 공동 기자회견문. 더불어민주당 전략공천위원회에서는 천안시장 후보 경선 방식을 안심번호 국민 경선으로 결정하였습니다. 우리 당은 시장 후보 경선 방식을 권리당원 투표 50%와 국민 경선 50%를 반영하는 경선 방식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안시장 후보 경선 방식을 안심번호 국민 여론조사 100% 방식으로 결정한 것은 더불어민주당의 주인인 당원들의 의사를 전혀 반영하지 않은 비민주적인 결정입니다. 이에 우리 더불어민주당 천안시장 예비후보 3인은 강력히 이의를 제기하는 바이며 전략공천위원회는 당원, 당규에 따라 권리당원 50%, 일반 국민 50% 경선 방식을 채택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. 2022년 4월 25일 더불어민주당 천안시장 예비후보 김연, 이규희, 장기수.